빌리 그레이엄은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무언가를 빼앗아 가시는 대신 더 나은 것으로 채워주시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귀울림처럼 아주 작은 신호조차도 심오한 영적인 의미를 지닐 수 있음을 일깨워 줍니다. 오늘 우리는 귀울림 뒤에 숨겨진 7가지 강력한 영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육체적 감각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귀울림은 영적인 영역에서 들려오는 부드러운 속삭임으로 주의 깊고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고 우리를 부릅니다. 일곱째, 영적 각성으로의 부름. 귀울림은 성령께서 당신의 영혼을 감동시키고 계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밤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당신도 영에 조용히 두드리는 것을 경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듣고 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잠시 멈추고 기도하며 주님, 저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고 싶으십니까? 라고 여쭈어 보십시오. 여섯째, 영을 분별함. 귀울림은 영적인 활동, 즉 선한 활동이든 악한 활동이든 그 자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일깨워 주듯이 우리는 영을 시험해야 합니다. 주변에 어떤 존재가 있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영적 권위를 행사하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십시오. 다섯째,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신호. 많은 신자들이 깊은 예배나 기도를 드릴 때 귀울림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천사들에게 둘러싸여 있음을 상기시켜 줄 수 있습니다. 시편 91편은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순간에 귀울림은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째, 중보하라는 부름. 때때로 이 소리는 가족, 낯선 사람, 심지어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사람 등 특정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라는 부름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도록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셋째, 경고 또는 영적 경고. 선지자들이 환상과 꿈을 받았듯이 당신도 미묘한 경고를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소리가 긴급하거나 불안하게 느껴진다면 무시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며 하나님께 명확한 답을 구하십시오. 이사야 30장 21절은 내 뒤에서 내 귀에 말씀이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둘째, 영적 성장의 확인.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분의 말씀을 공부하고 순종하며 살아왔다면 귀울림은 영적인 세계에 대한 당신의 민감성이 높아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하늘이 계속 나아가라, 너는 옳은 길에 있다 라고 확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째, 성령의 메시지. 때때로 하나님은 천둥이나 환상이 아니라 고요하고 작은 음성, 심지어 당신의 귀에 울리는 소리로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더 깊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용서하고 그분을 더 온전히 신뢰하라고 부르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생각. 모든 귀울림 소리가 영적인 것은 아닙니다. 필요하다면 항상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에게 말씀하실 가능성을 결코 배제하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 2장 7절을 기억하십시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당신에게는 귀가 있고 당신은 듣고 있습니다. 문제는 정말 듣고 계신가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었거나 새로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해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해 주세요. 축복받으시고 계속 들어주세요. 원하신다면 더욱 세련되고 유튜브에 업로드 가능한 버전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강렬하고 따라하기 쉬우며 영적인 깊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감정적으로 설득력 있는 버전을요. 제가 그렇게 해드릴까요?